내가 이 저번에 강화대인 날 카카랑 발베르데를 터쳤잖아. 나 그래서 발베르데 그냥 샀어. 일조 주고 샀어요. 그냥 사가지고 어 끼워놨습니다. 벌써 제가 십사조가 되었어요. 십사조. 벌써 이제 레알로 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아주 멍튀기가 되고 말았어요. 아니 자꾸 이게 돈이 올라. 눈 감고 일어나면 일조 올라있고 눈 감고 일어나면 이조 올라있고 막 이래. 장난 아니야. 그래가지고 제가 발베르데를 오카를 이렇게 사서 넣어놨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에프씨 이제 켰으니 한번 이 발베르데로 한번 그 경기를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저거는 솔직히 좀 그렇다. 저 들어가서 써야 되는 거였는데. 어. 자, 이제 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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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기선제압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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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드리블 좀 치네. 오, 오, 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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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안 들어갔는데. 어, 이 방금 들어간 거야? 아, 별로 안, 야, 그 골대 그물도 안 맞았는데 왜 들어간 걸로 치지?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저 예전에 저 제가 또 이 기적을 보여줬었잖아. 에이구, 봐봐. 아! 아! 안 되겠다. 그 밑으로 가야겠다. 밑에서 행복하게 하고 싶어요. 여기 안 할, 안 있을래요. 내가 여기서 그 무너질 거라고 생각하나? 그렇다면 큰 오산인 줄 알아라. 그렇다면 큰 오산이야. 지금 그 여기서 멈춰야겠다. <clears throat> 어, 여기서 행복하게 하자. 야, 여기서 행복하게 하자. <laughs> 아이, 뭐, 뭐. 자, 이제 여기서, 여기서 행복하게 할게요. 여기에서. 자. 이! 좋아, 이렇게 주고 가는 거야! 발베르데 몸 놀리. 다. 힘이. 발베르데, 이게 발베르데야. 이게, 이게 발베르데예요, 여러분들. 어, 어. 누구야, 쟤? 쟤 누구야? 그 발베르데를 약간 체감을 좀. 에이.
어, 진짜 감아차기 장난. 야, 발베르데 감아차기 사기인데 거의? 아니, 사기급인데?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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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어, 형님. 야, 지, 어휴, 너무 앞에서 막 때려 삐네. 즐라탄 아니야? 이단 옆차기로 막 그냥 뭐 한 대 패 부려가지고 그냥. 아! 어, 이거 피케이! 피케이! 피케이 <laughs> 얻었어! 피케이 얻었어! 피케이! 여기로. 어. 어. 아니, 이거를 이 새끼가 어떻게 알았지? 불도저식으로 한번 해봐! 이것들. 와, 발베르데 제트디 진짜 미쳤다. 내가 맨유를 쓰면서 거의 맨유 선수들 가지고 제트디 찾잖아, 계속. 어, 야, 지금 여기 좀 위험한 부분까지 왔는데? 어, 여기 위험한 부분까지 왔어! <laughs> 위험한 부분! 위험한 부분! 깜짝이야. 어. 안녕, 어서오세요. 가보도록 할게요. 약간 좀 미러전인가? 저 사람 나, 저 사람이 안 골라면 내가 넣고, 내가 넣으면 제가 넣고. 루이스 피구! 오! 피구. 그는 축구를 잘하는 사람입니다. 공격형으로 이제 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냥 닥치고 공격 느낌. 약간 닥공. <laughs> 사이좋게 서로 이제 나눠먹는 모습. 왼쪽? 왼쪽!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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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어, 어. 어. 자, 올리고. 아, 아, 호날두 진짜 좋았는데. 아. 다. 발베르데. 와, 와, 아니 이런, 이, 이런, 이, 이 귀하신 분이 여기에 이렇게 계셨다니. 아니, 발베르데 진짜 좋아. 와, 아, 감아차기 봐. 와, 감아차기 제트디가 좋은데. 와우. 윙에다 놔야 되나? 바, 그 발베르데를? 어. 지금 약간 이거 엽떡이야. 살짝, 살짝이야. 살짝 물에 적신 엽떡이야, 지금. 어? 자, 그래서 야. 이제 빨리 저기 저 안으로 들어가 있어, 빨리. 오케이, come on. 오케이, 이거야, 날두야. 야, 날두한테는 말 안 해도 알아서 지가 들어간다. 아, 호날두 진짜. 죽어? 가보자 한번. 숨통을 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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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여보지. 숨통을 조여보겠다.
아, 절대 안 뺏기지. 어, 야, 미쳤다 진짜. 야, 그냥 톡하면 들어가. 야, 이건 진짜 사기급이야 진짜로. 진짜 이거 에프씨 호날두 호나우두 온라인이라고 해도 이건 과언이 아닐 정도야. 아, 아니 밀리탕이 되게 되게 크로스 했을 때 저 잘 서 있는다. 밀리탕이 올려서. 아우. Oh shit. Oh no. 어, 살렸어. 오케이. 오케이, 살렸어. 이게 루이스 피구예요. 이게 피구예요. 와, 이거 중거리 슛도 좋아. 자, 아이코노카 피구. 와, 아니 레알도 메뉴 메뉴를 내가 계속 쓰다 와서 그런지 메뉴가 난 중거리가 훨씬 좋다 생각했어. 근데 레알도 쓰다 보니까 아, 중거리가 좋네. 나쁘지 않네요. 호날두! 이거는 지금 이거는 지금 말도 안 되는 지금 지금 이거 둘이 티키타카 장난 아닌데요? 그 한 골 이제 어떻게 해가지고 진짜 대박적으로 넣었잖아. 그래서 막 화내던데? 막 쟤 옷 왜 저래? 저 뭐야? 아니! 아, 팀 뭐야? 팔금카. 와, 좀, 조금, 좀 신경 쓰셨네. 아니, 저거 약간 팀 구단 가치 한 이십 조 넘어 보이는데요? 자, 여기서, 여기서 이러고 있다가 주면, 아, 이게 씨씨 호날두의 제또디? 아, 이제야 좀 할 맛이 나네요. 자, 크로스 올려! 올려! 야, 미쳤다, 진짜. 야, 씨씨날도의 헤딩, 크로스, 와, 헤딩도 수! 그래요, 상암동에 하늘공원도 있고, 어? 얼마나 좋아! 되게 살기 좋은 도시잖아. 난 바로 이런 경기를 원했어. 난 바로 이걸 원했어. 드디어. 어? <clears throat> 어씨. 어우, 잣됐다. 어우. <laughs> 어우, 이렇게 돌진해 오시겠다. 어씨. <laughs> 와, 미쳤네. 돌았네. 아, 엄청 빨라. 못 따라잡겠어.
가자, 호나우두! 어! 이제 제가 빠따로 때릴 차례가 된 것 같은데 조금만 기다리세요, 형, 형님. 조금만 기다리시고. 요거지! 아, 피구의 크로스와 호나우두의 헤딩. 요걸 기다렸던 거야. 내가 크로스를 올릴 때마다 얼마나 이 그림을 보고 싶어 했는지 아냐고요. 아, 호나우두 너무 좋다. <laughs> 아니, 피구 크로스가 너무 좋다니까. 피구를 사셔야 돼. 피구가 없는 게 약간. 가자. <laughs> 봐봐요. 피구 자기도 칭찬해달라고 저렇게 어? 덤블링 돌, 돌잖아요. 아, 더워라. 아, 씨, 겨우 간신히, 간신히? 아니야! 간신히도 아니야! 그래도 그, 저, 저, 중간중간에 힘들긴 했지만, 그래도 월클, 난, 난 약간 프 일에서 월클 삼 정도인가 봐. 어.